네, 반갑습니다. 기사회생입니다. excel tool로 분석한 로또 당첨 예상번호 870회 업데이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주 869회 당첨 번호를 추가시켜줍니다. 1번, 6번, 20번, 27번, 37번, 39번. 예, 이렇게 되면 이게 가장 기본되는 백데이터가 됩니다. 1회에서부터 869회까지 당첨 번호입니다. 여기에서 제가 패턴을 찾아서 그 패턴이 다 수치로 나타내도록 이렇게 수식어 설정해 놨어요. 그리고 그 패턴을 5등분 했습니다. 이렇게. 그 이제 변별력을 높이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이 백데이터를 복사해서, 어차피 당첨 번호니까 이건 다 똑같습니다. 이 데이터는. 그래서 복사해서 이렇게 붙여넣기 해주면요. 1분할. 그러면 이게 869회까지의 값으로 이렇게 바뀝니다. 2분할, 3분할, 4분할, 5분할. 데이터 값이 바뀌죠. 자, 이렇게 하면 여기에는 그 각 번호가 갖는 그 패턴의 값 1분할에서부터 5분할까지의 값이 이렇게 자동으로 취합이 돼요. 앞에 그 1분할부터 5분할까지 그 값이 여기에 다 자동으로 취합이 됩니다. 그럼 이거는 이 자체가 하나의 패턴이 그 데이터가 돼요. 그래서 이거는 앞으로 그 번호를 추출하는데 계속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록을 남겨줍니다. 이것은 공차입니다. 공차는 번호 추출할 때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공차를 설정을 해주고요. 여기에는 이번 주 당첨 번호를 노란색으로 체크를 해줍니다.
39, 37, 27, 26, 2. 네. 이렇게 하면 8A의 업데이트가 끝났습니다. 네, 다음 8B. 8B 파일을 각 파일의 그 패턴을 찾는 방식이나 뭐 그건 다 똑같아요. 근데 뭐가 다르냐면 50회차의 텀이 있어요. 기간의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것도 변별력을 높이기 위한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 데이터를 어차피 데이터는 다 똑같으니까 이것을 이제 B에 붙여넣기 해줍니다. 여기도 1분할 데이터 값이 바뀌죠. 2분할, 3분할, 4분할, 네, 5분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 데이터 값이 취합이 돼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앞으로 계속 사용하기 때문에 기록을 남겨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공차를 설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번 주 당첨 번호를 노란색으로 체크를 해줍니다. 37, 27, 26, 2. 네, 이렇게 해서 8B의 업데이트가 끝났습니다. 다음 8C. 네, 8C도 마찬가지로 이제 데이터를 복사를 해서요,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네, 데이터 값이 바뀌죠.
그리고 여기도 자동으로 이제 취합이 되고요. 여기 이제 기록을 남겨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공차를 설정해 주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이번 주 당첨 번호를 노란색으로 체크를 해줍니다. 예. 예. 8C에 이렇게 해서 업데이트가 끝났고요. 다음 마지막 파일 D. 예, 파일 D도 마찬가지로 이제 데이터를 복사해서 이제 붙여넣기를 해주고요. 근데 여기는 이제 여기 조금 다릅니다. 이거는 그 앞에 ABC는 패턴을 수치로 해서 그 패턴을 5등분 했지만 이거는 각 번호마다 이렇게 1번, 2번, 3번, 4번, 5번 있죠. 각 번호마다 패턴을 5개씩 다 찾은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도 이제 붙여넣기를 해주면은 예, 이렇게 값이 869회까지 값을 바뀝니다. 그리고요, 여기에서 앞에 그 패턴이 1패턴서부터 5패턴까지의 값이 이렇게 자동으로 취합이 되고요. 이것도 이제 기록을 남겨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공차를 설정해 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번 주 당첨 번호를 노란색으로 체크를 해줍니다.
39, 39, 37, 27, 예. 네, 이렇게 해서 업데이트가 다 끝났습니다. 예. 다음 이제 그 번호 추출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